행복한 마음 키우기 친구들 안녕. 오늘은 도와줘 용기천사 라는 제목의 동화책을 읽어줄게요. 창작 인성 그림책 용기, 글 임은주, 그림 김잔디님. 자, 같이 동화 속으로 출발! 도와줘 용기천사. 가은이는 수줍음이 많은 친구예요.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할 때면 왠지 모르게 목소리가 작아지고 가슴이 콩닥콩닥 뛰거든요. 그래서 가은이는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싫어요. 오늘은 신나는 일요일이에요. 가은이는 엄마, 아빠, 동생과 함께 공원에 놀러 갔어요. 공원에서 다람쥐도 보고 자전거도 타며 절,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냈지요. 다음 날 원에 갔더니 선생님께서 주말에 한 일을 다 함께 이야기해 보자고 하셨어요. 다른 친구들은 모두 저요, 저요 손을 들고 앞에 나가서 재미있게 이야기했지만 가은이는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어요. 어, 선생님이 나를 시키면 어떡하지? 가은이는 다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생각했어요. 음, 나는 더 재미있게 놀았는데. 내가 다람쥐를 본 이야기를 하면 친구들이 모두 놀라겠지? 하지만 앞에 나가서 이야기하는 것은 너무 부끄러워. 그때였어요. 가은이의 귓가에 작은 목소리가 들렸어요. 가은아 안녕. 나는 용기천사야. 뭐라고? 용기천사? 용기천사가 뭔데? 나는 마음속에만 있는 용기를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천사란다. 가은이는 마음속에 용기가 많은 친구이니 두려워하지 않아도 돼. 내가? 내가 용기가 많다고? 지난번에 가은이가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졌을 때 울지 않고 용기, 용기 있게 일어나는 모습을 봤는걸. 가은이는 용기천사의 말을 듣고 어깨가 으쓱해졌어요.
그리고 친구들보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도 많이 알잖아. 맞아. 난 책을 많이 읽거든. 그래? 내가 도와줄 테니 한번 용기 내봐. 머릿속에 있는 이야기를 천천히 또박또박 말하면 되는 거야. 내가 용기 주문을 걸어놓을게. 삐리삐리 뿅뿅뿅 용기야 솟아라 엽. 용기 천사의 주문이 끝나자마자 가은이는 자신도 모르게 손을 들고 말았어요. 우리 가은이가 손을 들었네. 가은이가 한번 얘기해볼까? 음, 그러니까. 콩닥콩닥 가은이의 가슴이 뛰며 얼굴이 빨개졌어요. 가은아, 용기를 내. 내가 옆에 있잖아. 용기 천사의 목소리가 들리자 가은이는 정말 용기가 났어요. 나는 주말에 엄마, 아빠, 동생과 공원에 놀러 갔어요. 공원에는 우리 아빠보다 큰 나무들이 많았고 바람도 살랑살랑 불었어요. 또 동화책에서만 보던 다람쥐를 보았는데 정말 빠르더라고요. 그리고 신나게 자전거도 탔는데 정말 재미있었어요. 친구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가은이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재미, 재밌었겠다. 나도 다람쥐 보고 싶어. 나도 공원에서 자전거 타보고 싶다. 여기저기서 친구들이 이야기했어요. 선생님도 가은이에게 이야기를 참 재미있게 잘한다며 칭찬해 주셨지요. 가은이가 이야기를 다 하고 나니 어느새 콩닥콩닥 뛰던 가슴이 더 이상 콩닥거리지 않았어요. 용기를 내면 더 이상 두렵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거든요. 가은이는 이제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아요. 왜냐하면 가은이 곁에는 늘 용기 천사가 있으니까요. 친구들도 알고 있나요? 우리 곁에는 늘 용기 천사가 있다는 것을. 저를 잊지 말아요. 맞아요. 용기를 내야 할 때는 내 곁에 있는 용기 천사를 떠올리며 용기를 내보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재미있게 들었나요? 용기란 나는 할 수 있다 하고 마음속으로 외치며 두려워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갖고 용기 있게 행동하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행복한 마음 키우기 쑥쑥.